아이고 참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누리바이 편지TV가 오늘 찾아왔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집 이렇게 보이시죠? 예. 지금 개소리도 나고 마을이, 예, 여기 뭐 마을 규모는 꽤 큰 마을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집 지어놨던 데 보면 참 정겹죠? 예, 이렇게 장작도 많고, 아유, 항아리. 예. 아이고, 참. 예, 이것 아직도 흙집이 이렇게 헛간채로 남아 아직도 있습니다. 이건 뭐 수백 년이 이렇게 지나서 <laughs> 일부는 또 정겹게 돌로 이렇게 해놓고 사시고 계시네요. 아이고, 여기 집은, 이 집은 규모가, 예, 좀 시골집 치고는, 예, 규모가 좀 큰 편입니다. 지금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흙을 이렇게 발라놨고 또 이렇게 시멘트가 중간중간 이렇게 보수가 되어 있지만은, 예, 참 오래된 집입니다. 예. 아이고, 여기 물이, 아이고, 지금 이제 개를 이렇게 <laughs> 아, 집을 개를 이렇게 키우시고 계시네요. 아, 예전에 제가 여기 어렸을 때 이 집이, 참 오래됐는데 놀러도 오고 하고, 이 집이 이제, 아유, 여기 관리가 좀 상태가 이래서 여기가 소외양관이 있었는데 외양관은 좀 해체를 하셨군요. 예, 하고 지금 여기가 부엌, 예. 예. 아, 여기 사랑방인데 여기가, 예. 문 보이시죠? 예. 아, 집은 잘 지었습니다. 여기는, 예, 잘 지었는데, 이사를 가고 나서 이렇게 관리가 좀 안 된 측면이 있어서, 그러니까 여기 돌멩이들을 이래 보면은 오래된, 예, 다는 걸 알 수 있죠. 예, 여기 옛날에 여기에 이제 그 호도, 예, 호도나무가 이 집이 있어서 호도나무 집이라고 이렇게, 예, 했었는데 지금은 호도나무는, 예, 이 부분에 있었는데 어디 가고. 예. 아이고, 사랑채. 뭐 문은 <laughs> 다, 예, 문은 다 잠궈놨고, 예, 해서, 여기 열리네. 아, 예. 아, 예. 한 6자, 한 7자 정도 되는 방인데, 예, 사랑방입니다. 사랑방. 아이고, 그 빈집들이 아직, 예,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가 그 부엌인데, 예, 그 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도, 열리네. 아, 여기 이제 못을 쳐놔요, 못을. 아, 네, 요 지금, 예, 사시는 분이 없어서 그런데, 요런 데는 어느 분들이 오셔서, 귀촌을 하시면은 참 좋은, 예, 그런 곳입니다. 뭐 일부를 수리를 하고 지붕 다시 해 있고 집터가 좋은 곳이라, 예, 아주 좋을 듯 싶습니다. 예. 이곳으로, 예, 간단히 빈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지금 이 헛간채 같은 경우는 참 오래됐어요. 예. 아, 이거 저 뒤에 뭐 어디 가나 아주 이 댕댕이들이 보초를 잘 서서 <laughs> 한번 우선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. 아, 이 헛간채인데 행랑채 하나, 둘, 셋, 넷 칸. 아, 바로 길가에 있는 집인데요. 아, 여기는 저희 집성촌인데 이렇게 그 오래된 집들이, 예, 남아 있습니다. 예. 아, 이거 막아놨는데 한번 그래도, 예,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사랑채. 응? 아, 오래된 집 맞죠? 예, 아이고, 정겹습니다. 어? 저 헛간. 아, 사랑채 방앗간도 있었고, 옛날에. 그런데, 야, 참 오래됐습니다. 아, 예. 여기가 부엌이고, 여기는 약간 뭐 수리를 잠깐 해서 이거 쓰셨네. 아, <laughs> 옛날 찬장. 보이시죠? 옛날 찬장. 예. 아이고, 아이고요. 헛간채가 아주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참 오래됐습니다, 여기. 예.